안녕하세요. 웰스에듀의 김양수입니다. 오늘은 되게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루센트블록 이사님, 안명숙 이사님을 모시고 제가 한 삼십 분 동안 특집 방송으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명숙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아마 루센트블록이라고 하는 회사가 조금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 가능할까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뭐 저도 금융권에 좀 오래 일을 하다가 루센트블록이라는 스타트업으로 옮긴 지 한 일 년 반 됐네요.
네. 어, 네네.
예, 근데 저희 회사는 그러니까 부동산을 투자하는데 사실 부동산이라는 자산이 너무 덩어리가 크니까, 근데 많은 사람이 목돈이 없어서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자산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좀 잘라서 조금이라도 투자할 수 있도록 하면 어떨까라고 해서 이제 흔히들 조각 투자라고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거를 좀 작은 단위로 잘라서 저희가 하나의 수익증권처럼 오천 원 단위로 잘라서 어, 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했고, 결국 부동산이라는 게 단점은 잘 안 팔린 거예요, 요즘 같은 때.
음. 음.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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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네네. 음.
그래서 이제 환금성이 떨어지니까 이거를 거래할 수 있도록 거래소를 만들면, 예를 들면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투자해놓고 거의 폐쇄형이 많기 때문에 만기가 되거나 팔리기 전까지는 이걸 팔지 못하는 이런 단점들이 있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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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주식처럼 아, 장이 열렸을 때는 팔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런 부동산을 조각으로 만드는 수익증권을 전자화해서 이거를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를 결국 운영하는 회사이긴 하지만, 조각 투자처럼 안전하게 이게 그 금융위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이런 업을 할 수 있도록 허가를 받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비교적 아, 안전하게 조각으로 투자할 수 있어서 작은 돈을 가지고도 부동산을 투자하는 경험을 갖고 아, 새롭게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그런 스타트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약간 그 기존에 있었던 리츠하고 조금 비슷한 컨셉이긴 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츠는 부동산을 갖고 있는 회사죠.
아,
부동산 회사에 여러 가지 풀의 자산을 넣어서 이 회사를 케이알엑스 거래소에 상장시킨 거고, 저희는 그냥 물건 하나, 이 건물 하나 이런 거를 상장을 시켰을 때 실제로 이 가치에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임대료로 배당도 하고, 나중에 가격이 올라서 팔면 주식 갖고 있는 것만큼 차익도 배당해주고, 그래서 짧게 운영할 수도 길게 운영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뭐 처음 시작해서 아직은 걸음마 단계이지만 음, 조금 대안이 될 수 있는 이런 좋은 투자 기회를 많은 분들한테 드리고자 저희가 간절히 시작을 해본 거니까 좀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그쵸. 네네네. 음. 음, 맞습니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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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많이 발전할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워낙 다양한 경험을 이사님께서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기존에는 금융권에서 자산가분들 대상으로 부동산 관리도 많이 해주셨고, 매매도 많이 해주셨고, 이번에는 또 스타트업 이제 가셔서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수익성 부동산으로 어떻게 또 수익을 내는지도 워낙 많이 경험이 있으셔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정말 중요한 시기거든요.
네. 네. 음. 네.
왜?
아.
지금 경기 너무 안 좋아지고 있고 특히나 지금 신문에서 이천이십삼 년 더 어려울 거다.
네.
그리고 지금 딱 벌써 아시겠지만 거래 절벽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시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요.
네.
일부에서는 내년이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 것 같다. 아니다.
음.
금융위기나 아이엠에프 정도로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저희 이사님께서는 그렇다면 내년의 부동산 시장은 과거의 위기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진행될 것 같으신지 좀 말씀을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음.
결론적으로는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사실 지금의 시작이 사실 금융시장이 어려워지고 내년에도 그게 경기에 반영이 될 거다.
음.
뭐 금융 전문가이시니까 더 잘 아시겠지만 내년에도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있죠.
음. 음. 네, 맞습니다.
경기 어려울 것 같죠.
네, 맞습니다.
부동산 역시 마찬가지일 거기 때문에 결국 그래서 보면 예를 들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때를 한번 저희가 반추를 해보면 구십 년대, 그러니까 팔십 년대 엄청 오르던 가격이 떨어졌던 게 이제 구십 년대 초반으로 들어오면 삼 조 호황으로 엄청 좋았던 경기가 좀 수그러들잖아요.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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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십 년대 초반에.
네, 네, 네. 음, 음.
자, 그러면 구십 년대 초반에 금, 가격이 떨어졌을 때, 아, 일단은 전체 경기가 좀 수그러드는 시기로 왔고, 그때 신도시 때문에 왕창 공급, 공급이 늘었죠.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 경기가 위축되면서 공급이 늘어날 땐 장기 하락으로 가요.
음. 음.
그때는 그랬어요.
음.
자, 그리고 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는 굉장히 깊은 골이었지만 짧았어요.
네.
한 구 개월 정도 부동산 가격, 전세 가격이 떨어졌던 게 구 개월 정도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기는 굉장히 사실 어려운 시기로 갔지만
맞아요. 어. 음. 네.